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끄럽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호학번 최소연이라고 하고요. 지금 여자친구 공석입니다. 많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삼 대 오백 찍고 싶습니다. 삼선 종로 많이 참여해주시고 다음 학기에 삼선 뽑으면은 많이 지원해주세요. 홀리램스 화이팅!
십일 주차의 네오 오비 공연 화이팅!
십삼 주차의 지지 스트릿!
영콘 촬영 너무 재밌어요.
어, 저는 군대 가기 싫어는 싫다는 말밖에 떠오르지 않네요.
네, 요즘 다시 군대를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빨리 전역하고 싶었는데 현실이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장염 걸려서 배가 아프네요.
지금 밥을 먹고 와서 배부릅니다.
아, 네, 오늘 점심으로 초밥을 먹었는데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저는 지금 국밥이 먹고 싶습니다.
카페라떼 먹고 싶다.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주말 됐으면 좋겠어요. 놀고 싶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가 꿀꿀하네요. 따뜻한 줄 알았는데 바람이 불어서 추워요.
네, 오늘 어, 아침밥을 먹었고요. 아침에 나왔는데 날씨가 좋았다가 네, 지금 되니까 날씨가 더 안 좋아져서 살짝 기분이 안 좋아지려고 하지만 친구들과 함께여서 즐겁고 좋은 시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 중간고사가 있는데 굉장히 떨립니다.
과제해야 된다. 할 게 너무 많다. 내일 시험이라 너무 힘들어요.
저는 지금 굉장히 힘들지만 또 제 친구들과 함께 평봉 돌아다니면서 되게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으니까 지금 너무 좋습니다.
지금 타이포 수강 중이라서 과제가 많지만 그래도 행복합니다.
내 친구 시연이가 헌법시험 잘 쳤으면 좋겠다.
한동에 와서 공부하는 거 너무 재밌습니다.
한동대학교 벚꽃 너무 예뻐서 많이 놀러 오세요.
사랑하기에도 아까운 시간이니 우리 모두 사랑하며 삽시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
어, 저는 일단 곧 졸업이어가지고 이제 남아있는 새내기들 잘 지냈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캡스톤이 얼마 안 남았는데 캡스톤도 잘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새내기 우진이 항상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그냥 세정 누나랑 진짜 아무 그거 없이 보고 있다가 갑자기 캐스팅 돼가지고 하고 있는데 좀 재밌는 것 같고요. 어, 제가 금요일에 울산을 가는데 어, 기차 타고 가는데 재밌을 것 같고 토요일에 친구들 만나기로 해가지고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다시 학교 와야 되는데 아마 학교 좀 오기 싫을 것 같아요.
칠칠이들 사랑해!
라운지에서 부대찌개 먹을 때는 탕수육을 꼭 시키셔야 됩니다.
그 에인트 카라멜 마끼아또인데 이거 맛있다라는
와, 맛있다!
엠아이씨 나누미 화이팅! 한동대학교 화이팅! 이천이십오 년 나누미 파이팅!